조선왕조 상징, 궁궐과 종묘 사직.
이번 차시 학습 목표는 왕조의 상징인 궁궐의 건설과 경복궁의 구조를 설명할 수 있다. 국가의 상징, 종묘 사직의 건설과 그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지도는 조선시대 한성부를 그린 지도입니다. 한양천도 후에 조성한 어, 경복궁과 그 다음에 어, 왼쪽에 종묘, 그리고 오른쪽에 사직, 경복궁 앞에 관아 거리와 그 다음에 종로 거리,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청계천, 그리고 종각에서부터 남대문으로 이어지는 남대문로 등의 어, 이러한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공간적 측면에서 성곽을, 서울 성곽을 기준으로 해서 어, 성 안과 성 밖의 구분이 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물과 시설물들은 개수와 재건의 과정을 거쳐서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서울의 전통 문화유산으로서 오늘날 매우 중요한 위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중요한 행사를 거행했던 경복궁의 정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근정전입니다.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종묘는 경복궁을 기준으로 어느 쪽에 있을까요? 정답은 왼쪽입니다.
한양천도 후 새로운 왕도 건설 사업은 경복궁과 종묘의 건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궁궐은 왕실의 존엄성을 보이고 정사를 하는 곳으로 시급하게 건립되어야 할 과제였습니다. 천삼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터를 닦기 시작해서 천삼백구십오 년 구월에 완공된 경복궁은 그 규모가 삼백구십여 칸이었습니다. 이어서 경복궁이라는 궁궐의 명칭과 근정전, 사정전 등의 주요 전각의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어, 그해 십이월 이십팔일에 드디어 한양부 객사에 머물던 왕과 왕실 가족이 경복궁으로 들어갔습니다. 비로소 국왕이 경복궁에 앉아서 정사를 보게 된 것입니다. 경복궁은 예로부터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자리로 손꼽히던 북악산의 남쪽 산 자락에 자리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북악산 남쪽의 산기슭에 이렇게 경복궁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복궁은 조선 왕조의 정궁이자 법궁으로서 북쪽에 있다 해서 북궐이라고 불렀습니다. 경복궁의 중심축은 광화문, 흥례문, 근정문, 근정전, 사정전, 강녕전, 교태전으로 이어져 있으며 기하학적 질서에 따라서 대칭적으로 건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광화문을 지나면 그 다음에 흥례문이 나오고 근정문이 나오고 왕이 앉아서 정사를 보는 근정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사정전, 교태전 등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 중심적인 어, 중심축 이외에 중심축에서 벗어난 전각들은 비대칭적으로 배치되어서 변화와 통일의 아름다움을 갖추었습니다. 경복궁의 정전은 근정전인데 안에는 어좌, 임금의 의자가 남향을 향해 배치되어 있고 국왕은 바로 이 어좌에 앉아 정사를 보았습니다. 어, 근정전은 국가의 중요한 행사가 거행되던 곳이고 왕의 즉위식이나 외국 사신 접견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근정전 앞에는 문무백관들의 지위를 표시하는 품계석이 놓여 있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어, 경복궁에는 왕세자가 거처하던 동경, 동궁이라든가 나라에 경사가 있거나 외국 사신이 왔을 때 연회를 베풀던 경회루, 그 다음에 어, 궁궐 내에 설치된 관청 등의 어, 전각이 배치되었습니다. 경복궁이 세워진 십 년 후인 천사백오 년에 창덕궁이 건설되었으며 태종은 경복궁이 아닌 창덕궁에서 정사를 보았습니다. 창덕궁은 왕이 거둥할 때 머물던 이궁으로 건설이 되었지만 정궁의 역할도 많이 했습니다. 많은 왕들이 창덕궁을 좋아해서 창덕궁에서 정사를 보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에 앞서 천삼백구십팔 년에 조선 건국에 혁혁한 공을 세웠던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인 이방, 이방원이 사병혁파와 어, 세자 책봉 등의 불만을 품고 제일 차 왕자의 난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왕세자였던 이복 동생 이방석과 개국도신, 개국 공신인 정도전 등을 살해하고 권력을 장악합니다. 그러나 이방원은 자신이 왕위에 오르지 않고 둘째 형인 정종에게 왕위를 양보합니다.
정종은 천삼백구십구 년 삼월에 피비린내 나는 한양을 떠나서 개경으로 다시 수도를 옮겨버려요. 그러나 다시 개경에서 천사백 년에 이방원과 형인 이방간 사이에 무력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이른바 제이 차 왕자의 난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이방원은 다시 권력을 장악하고 천사백 년 십일월에 개경의 수창궁에서 왕위에 오릅니다. 이가 바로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입니다. 그러다가 태종은 천사백오 년 시월에 한양으로 재천도하고 이 전년부터 이미 공사를 시작해서 완공된 창덕궁으로 정, 들어가서 정사를 보게 됩니다. 창덕궁은 응봉이라고 하는 산자락에 위치해 있으며 산세를 따라 전각들을 배치했습니다. 이에 경복궁과 달리 주요 전각들이 일직선으로 배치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남쪽 문 돈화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동쪽으로 돌아서 꺾어진 길에 지금 보시는 이 인정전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선정전과 희정당, 대조전 등이 들어서 있으며, 그리고 한참 뒤로 가면 거기에 후원이 들어서 있습니다. 창덕궁 바로 옆에는 창경궁이 있고 남쪽으로는 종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창덕궁은 경복궁 동쪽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창경궁과 함께 동궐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창경궁은 창덕궁, 창덕궁과 담장을 맞대고 있는 궁궐이에요. 창경궁은 세종이 천사백십팔 년에 아버지인 태종을 모시기 위해서 수강궁을 세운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후에 성종 때에 대비들을 모시기 위한 공간으로 확장 보완하면서 이름을 창경궁으로 바꾸게 된 것입니다. 창경궁은, 어, 여기에 보면 홍화문, 그 다음에 명정문, 명정전 으로 연결이 되며 그 외에 문정전, 통명전 등의 전각이 있습니다. 종묘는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시고 제사하는 사당입니다. 신주라는 것은 죽은 사람의 영혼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나무로 만든 패예요. 그래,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름과 뭐 이런 직위를 표시한 나무패거든요. 네, 동아시아 유교적 제례 건축물로서 종, 종묘는 국가와 왕조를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종묘사직이라는 용어가 국가를 상징하는 의미로 사용되어 온 것을 보아도 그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종묘와 사직 건설에 대해서 매우 깊은 관심을 기울였어요. 천삼백구십사 년 십일월에 어, 관련 관리들을 인솔하고 직접 종묘와 사직단 터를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구십사 년, 천삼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계기제를 지내고 종묘를 건설하기 시작하여 천삼백구십오 년 구월에 완공되었습니다. 종묘의 위치는 경복궁의 동쪽 응봉 산자락에 세워졌으며 창경궁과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천삼백구십오 년 윤구월에 이성계는 자신의 사대 선조와 그 부인들의 신위를, 신주를 모셔와서 새로 건립한 종묘에 봉안하고 시월에 태조가 직접 종묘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종묘는, 어, 정식 그 제사를 지내는 곳인 정전과 그 다음에 영녕전, 공신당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전은 처음에 다섯 개 칸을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이후에 신주를, 어, 이제, 어, 선왕들이 계속 이제 죽으면서 신주를 모실 장소가 부족해지면서 공간을 늘려 나가게 됩니다. 앞쪽에서 본다면 여러분들 종묘는 처음에 이 칸수 하나하나에 한 왕의 그 신주가 모셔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다섯 칸을 했다가, 어, 이제 왕들의 그 죽은 왕들이 늘어나면서 점차 늘, 늘려가게 되는 그런 구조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녕전은 천사백이십일 년에 사망한 정종의 신주를 종묘에 모실 때 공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별도로, 어, 영녕전을, 어, 만들어서 태조 이성계의 사대조와 함께 옮겨 모신 사당입니다. 어, 조선 왕조에서는 왕이 사망하면 종묘 정전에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하다가 오 세의 원조가 되면 영녕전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나 치적이 뛰어난 왕들은 그대로 정전에 모셔져 있었습니다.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는 음악을 연주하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었는데 이를 통칭해서 종묘제례악이라고 합니다. 조-, 종묘제례악은 조선시대 이래 지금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으며 세계에서 유일하게 조선시대부터, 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행사예요. 그런 것에 기준해서 이천일 년에 종묘제례악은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사직단 또한 종묘와 함께 국가를 상징하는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사직단은 토지신과 곡식의 신에게 제사 지내던 제단이에요. 어, 도성 건설 계획에 의거해서 궁궐의 서쪽 건설이 되었습니다. 사직단은 두 개의 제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동쪽 제단은 토지신에게, 서쪽 제단은 곡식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입니다. 사직단은 천삼백구십오 년에 건립되었고 농경 중심의 경제체제를 취하던 조선은 사직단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사직단의 모양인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사직단은 두 개의 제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사직단의 모양은 앞에서 말한 네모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당시 사람들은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는 토지신에 대한 사단, 다른 하나는 곡식신에 대한 어, 제단으로 어, 활용이 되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한양 천도 후 태조 이성계는 새로운 궁궐과 종묘 사직 건설을 가장 중요한 과제로 삼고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궁궐이라는 것은 왕실의 존엄성을 드러내고 정령을 내는 곳이고, 또한 종묘는 왕의 조상을 봉안하여 효성과 공경을 높이는 곳이며, 사직은 농업사였던 조선의 번영을 기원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삼백구십사 년부터 공사를 시작하여 천삼백구십오 년에는 경복궁과 종묘 사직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로써 조선 왕조의 국가적 상징성을 지닌 핵심 기틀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조선이 하늘의 천명을 받아 이루어진 왕조라는 정당성을 대내에 널리 알리게 되었습니다.